안녕하세요, 외눈박이였습니다. 자, 오늘 소개할 제품은 알엑스 칠십칠 다시 이 건캐논입니다. 음, 이천일 년에 어, 출시된, 말 그대로 이제 되게 오래된 엠지죠. 음, 한번 보시죠. 자, 보시다시피 그 구판에 그 특유의 그 구판 특유의 큰 발, 그리고 이제 널찍널찍한 부품들이 보이시죠. 어, 참고로 이 녀석도 제가 그 열심히 사포질을 한 거죠. 자, 보시면 코어 파이터는 제가 그 마감을 안 했어요. 무광 마감을 안 하고 그냥 먹선만 넣어주고 스티커 처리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어 약간 이렇게 뭐 게이트 자국만 다듬어 줬는데, 보시면 조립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코어 파이터의 빨간색과 이 건캐논 본체의 빨간색과 같은 색이죠. 근데 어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훨씬 더 그 색감이 좀 이렇게 고급스러워진 거를 느낄 수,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리고 보시면 요 부분이 이제 게이트 자국 제거한 곳인데 그냥 얼핏 보면 거의 티가 안 나죠. 예, 여기 허벅지도 그렇고 종아리도 그렇고 팔, 가슴 뭐 할 거 없이 게이트 자국이 아주 두텁고 그냥 큼지막하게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이거는 사포질 해주면서 음, 이렇게 가운데 이거는 먹선이라고 해야 되는 도, 이거 부분 도색이라고 하는 게 낫겠죠. 이 정도 두꺼운, 두꺼운 거면 이렇게 칠을 해줬더니 어, 거의 티도 안 나고 상당히 만족도 높은 킷이 되었네요. 오랜만에 그 연방의 모빌 슈츠를 두 대나 조립을 했더니 어, 뭔가 조립하면서도 이렇게 기분이 썩 좋진, 아, 농담이고요. 예, 연방의, 연방의 그 제품을 조립하다 보니 어, 지온 기체와는 좀 다른 또 이렇게 매력을 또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. 뭐 건캐논은 뭐 화이트 베이스 그 거기서도 이제 그 탑승해서 계속 나오고요. 그 다음에 뭐 V 작전, 그래서 그래서 건탱크와 같이 이렇게 세대를 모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어, 제가 그때는 그 건탱크 별로 매력을 못 느껴서 그냥 모른 척 했었는데, 아, 요즘에 구하려니까 못 구하겠더라고요. 역시 뭐든지 있을 때 사야 됩니다. 음, 구판을 조립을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가동성은 그렇게 많이 없어요. 그냥 그 만화 속에 나왔던 그 모빌 슈츠가 그냥 프라모델화 되었다, 어, 좀 디테일해졌다, 약간 그 정도의 의미를 두고 있죠. 지금처럼 뭐 이 점 영 이렇게 삼 점 영까지 나온 퍼스트나 아니면 삼 점 영이 안 나올 것 같은 짜쿠 이 점 영 같은 애들 보면, 어, 정말 멋있죠. 그래도 이제 제가 지난번에도 누누이 말씀드리죠. 구판 특유의 멋은 있, 맛이 있습니다. 이렇게 듬직함, 그리고 존재감, 그리고 이렇게 전시할 때 안정적인 커다란 발. 짜쿠도 구판 짜쿠들이 발이 크죠. 그래서 상당히 전시할 때, 음, 조금 흔들려도 뭐 다른 제품 집어넣다가 흔들려도 넘어지는 그런 불상사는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요런 부분 티가 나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가조립, 뭐 조립, 저는 뭐 가조립이란 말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. 이제 어차피 조립이면 조립이지 레진 키트도 아니고 일반 플라스틱 키트은 그냥 조립하면 조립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뭐 도색하시는 분들은 가조립이라고 표현을 하시는데, 어, 저는 가조립이란 말은 별로 그렇게 좋아, 좋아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이거 조립할 때 뭐 게이트 작업 하나하나 하, 어, 제거하고 사포질하고 뭐 그런 것들을 저는 그냥 조립하는 과정이지 얘를 다시 분해를 해서 뭘 해야 되겠다고 생각은 안 하거든요. 어, 레진 키트이나 뭐 다시 분해해서 이렇게 도색, 풀도색을 하지 않는 이상 뭐 그거는 뭐 자기들 취향에 따라서 이렇게 그냥 조립품이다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굳이 열심히 조립했는데 도색 안 했으니까 가조립이잖아요. 그러면 좀, 어, 속상할 것 같아요. 네. 일단 이렇게 헤드 부분에 요런 부분들, 요런 그 안테나, 그리고 여기 백팩에 말 그대로 이제 그 이동할 때 쓰이는 노즐들, 뭐 상당히 뭐 있을 건 다 있습니다. 구판이라고 하더라도. 그리고 이제 여기 guncannon 끝부분에 요 포신 끝에를 왜 검정색으로 칠했냐면 여기 라이플도 그렇고 이게 오래되다 보니까 이렇게 그 보시면 이렇게 돌기가 있고 딱 끼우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딱 백화현상이 나오더라고요. 이렇게 딱 꼽자마자. 그래서 어, 허옇게 변색이 돼서 이 부분은 어쩔 수 없이, 어, 까맣게 도색을 했습니다. 그래서 부분 도색 까맣게 해주고, 어, 델피 데, 그러니까 공팔 번, 공팔 번은 델피 데칼이고요. 요 녀석 공구 번은, 어, 오랜만에 건식 데칼을 좀 붙여봤습니다. 네, 요거는 습식 데, 델피 데칼이 남아있던 그 습식 데칼이고요. 네, 그래서 한번 건식과 습식을 섞어서 공구 번은 조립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한 대를 더 할까 말까 했는데, 어, 지금 밀려있는 짝푸들이 좀 있어서, 음, 일단은 연방의 모빌슈츠는 두 대만 조립을 해봤습니다. 자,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사포질 열심히 하고 데칼 붙여주고 마감재만 잘 뿌려줘도 네, 여러분 상당히 만족스러운, 어, 조립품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은 그 오랜만에, 어, 외눈박이 채널에서 연방의 모빌슈츠를 한번 소개해 보았습니다. 여러분, 자, 남은 시간, 어, 잘 마무리 하시고요. 편안한 밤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